군단의 선봉대가 연구실 출입구를 확보했다. 혼종이 안에서 기다린다. 녀석들을 지옥으로 보내주자.
짧게 해. 전투가 코앞이야.
이 연구실의 주인을 조심해. 나루드 박사 말이야. 그는 긴 세월 여러 개의 가면을 썼어. 날 이렇게 만든 장본인이지.
그럼 테란은 아니겠군. 프로토스? 저그는 아니야.
다 아니야. 그는 아몬이라고 하는 고대 젤나가의 하수인이지.
제루스에서 얘기 들었어. 그는 죽었어.
그의 피조물은 살아있어. 나루드는 당신이 만난 적 중 가장 위험한 존재야. 저 안에서 만나게 되겠지.
들어왔다.
케리건, 이 연구실 안엔 나루드 연구의 결정체가 있어. 바로 혼종이지. 혼종은 최후의 전쟁에 사용될 궁극의 무기야.
혼종이 깨어나고 있어.
무슨 일이야?
놈이 사이오닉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어. 힘이 빠져.
견뎌야 해. 당신이 혼종을 해치우지 못하면 우린 모두 끝이야.
복수는 나의 것이다.
저 혼종을 없애. 놈의 공격에 당하기 전에 어서!
혼종을 처치해라. 어서! 이번엔 뭐지?
뭐지? 여왕이 듣고 시간이 되었다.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혼종을 파괴해야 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우리는 적응한다. 쓴맛을 보여주.
혼종을 처치하긴 했지만 저게 다는 아닐 거야. 자치령 병력이 군락지로 이동한다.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야, 케리건.
나루드.
여왕님, 혼종의 psionic 신호가 실험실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나는 군단이다. 시간이 되었지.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라. 모조리 없애버려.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을 제거하지 않으면 여왕님이 위험해집니다.
이 세상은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적, 뭐, 말해. 나, 쓴맛을 보여주마. 여왕이 듣고 있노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뭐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말해. 뭐지? 이번엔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혼종 한 마리 더 제거. 이 구역은 이제 군단이 접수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마음을 비워. 뭐지? 대담하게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자치령이 브루탈리스크를 포획했어. 가까이 가기만 하면 저 녀석을 조종할 수 있겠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이번엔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뭐지? 시간이 되었다. 우리 쓴맛을 말해. 난 군단이다.
또 다른 혼종이 풀려났습니다. 혼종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대담 복수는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대담하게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나는 쓴맛을 보여주마, 이번엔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대포 시간이 되었다. 정복은 쓴맛을 보여. 여왕이 듣고 있노라. 군단이 모두를 정복. 브루탈리스크는 내 것이다.
말해.
혼종을 처리하지 않으면 놈의 힘에 죽고 말 거야.
시간이 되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나중이 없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는 대담하게. 이 세상
혼종을 제거해야 해. 시간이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마음이 우리는 적응한다.
혼종 또 한 마리 처치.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말해.
뮤탈리스크 두 마리 모두 군단에 합류했습니다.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뭐지? 시간이 되었다. 여우, 이번엔 뭐지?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시간이 됐어. 뭐지? 우리에게 나의 복수는 나의 것이다.
군단은 할 일을 다했다. 이젠 망가진 도구일 뿐이야. 쓰레기통에 가야 할.
저 녀석의 헛소리는 무시해. 군단이 통제하는 구역이 늘어났어.
혼종의 신호가 추가로 감지되었습니다.
뭐지? 말해. 난 군단이다. 이번엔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이
점막 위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군단. 말해. 시간이 돼.
수행할 수 변이 완료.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경고.
광물이
또 다른 혼종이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우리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뭐지? 복수는 나의 것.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점막 위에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이번엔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변이 완료.
우리에게 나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을 비워.
수행할 수 없는 명령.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었다.
혼종이 사이오닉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혼종의 증오심이 느껴지는 케리건. 너의 정신을 관통하고 그 증오심이.
시간이 마음을 비워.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말해.
계속돼. 대담하게.
정말 놀랍군. 그래봐야 너에게 희망은 없다.
이 녀석들만 처리하면 다음은 너다, 나루드.
수행할 수 없는 명령.
혼종 두 마리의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여왕이 듣고 있는. 대담하게.
대군주를 더 생산.
복수는 나의 것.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시간이 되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뭐지? 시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루드가 혼종 두 마리를 동시에 깨웠습니다.
저게 마지막이야, 케리건. 저놈들만 없으면 연구실은 우리 거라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담하게. 복수는 나의 것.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성공했습니다. 지금 여왕님이 계신 층에선 혼종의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군단을 아래층으로 내려보내라. 길을 가로막는 것들은 다 없애버려. 나루드가 뭔가 꾸미고 있어. 그게 뭔지 알아내야겠다. 그곳에서 나루드의 정신을 느꼈어. 그는 아몬을 신봉하고 있어. 나루드는 수천 년 동안 자신의 주인을 부활시키려고 했던 거야.
그랬었군. 프로토스와 저그 사이의 끝없는 분쟁, 그리고 혼종, 다 아몬을 되살리려는 계획의 일환이었던 거야.
우리가 막아야 해.
혼종, 정수가 강력하다. 하지만 수집할 수 없다.
나루드의 창조물이야. 나루드를 따르면 정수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그가 섬기는 주인은 모든 정수를 먹어치울 것이다.
지금 아몬을 말하는 건가? 아몬은 죽었어. 내가 절대 깨어나지 못하게 할 거고.
아몬이 살면 정수가 모두 없어진다. 변화가 멈춘다. 나는 싸우겠다.
저 연구실 안엔 나루드가 있어. 차단막으로 자신을 가리고 있지만 여전히 그의 힘이 느껴져.
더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껏 만난 상대와는 차원이 달라.
하지만 여왕님께서는 고대의 존재를 쓰러뜨리고 제루스의 모든 힘을 얻으셨습니다.
이건 공허에서 태어난 힘이야. 차갑고 텅 비었지만 고통스러울 정도로 강력해.
연구실에서 이상한 대상들이 감지됩니다.
그 변신술을 쓰는 녀석과 혼종 말고 다른 대상이?
프로토스입니다, 여왕님. 그 수가 엄청납니다.
그래, 나도 느껴져. 탈다림. 놈들은 자발적으로 아몬을 따르고 숭배하지.
죽은 신을 숭배하다니요?
그래서 놈들이 더 위험한 거야.
나루드는 아몬같이 강력한 존재를 어떻게 되살리겠다는 거지?
혼종이 그 열쇠야. 혼종은 psionic 에너지를 모으니까. 하지만 죽은 신을 되살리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할 텐데 그 에너지는 어디서 얻지?
당신 고대 젤나가 유물을 사용해 인간으로 되돌아간 적이 있다고 했지. 당신이 칼날 여왕이었을 때 휘둘렀던 그 모든 힘들이 인간으로 돌아온 다음엔 어디로 갔을까?
그 말은 혼종이 근처 어딘가에서 그 힘을 수집했고 그걸 사용해. 안 돼.
나루드가 젤나가 유물을 그런 식으로 사용했다면 아몬을 되살릴 에너지는 이미 충분히 모았을 거야.
정수 조작 지식이 풍부한 테란. 타당성 없음. 생물체 스투코프. 놀라운 기술의 소산물.
나루드는 엄청난 힘을 지닌 고대의 생명체야. 그가 연구실 깊은 곳에서 당신을 기다린다. 둘 중 하나는 죽을 거야. 반드시 그 자식을 죽이고 돌아오라고.